어, 왔어.
어, 왔어?
어, 근데 여기 어디야?
아래에 있는 흙 해봐.
아래는 흙?
어.
오,
니 놈은 D 계급이다 이제.
어, 비의 의지.
D 계 원피스에서는 D가 좋지 몰라도 여기선 아니야. 넌 제일 낮은 서열이야 지금. 야! 조용히 하고 뒤에 옷 있지 옷.
아, 네네.
어, 저 주워서 입어. 씨, 빠르네.
네.
일단은 너 배 안 고파?
고프네. 어, 고파요.
그러면 뒤에 저 자판기 보이지? 금 떼가지고 자판기에 넣어서 음식 뽑아 먹어. 뭐 나왔어?
빵 나왔어.
그 일회용이니까 아껴 먹.
야미, 야미. 먹으라며. <laughs>
아껴 먹으라고. 말은 끝까지 들어. 하나
아니, 그걸 먹을 때게 아, 더 줘요.
없어 이제.
아, 뭔 시설이 있다고요, 여기.
너의 임무는 SCP 하나랑 싸- 맞짱 까서 이기는 거야.
맞짱을 까라고요?
어, 맞짱 까서 이기면 이곳에서 탈출시켜 주도록 하지.
이, 그, 그 당신 계급이 어떻게 돼요?
나는 뭐 A?
그 A씨. 이거 안 들려요, 소리? 얘랑 싸우라고요?
아니야, 진짜 약해.
들어가?
아이 멍청아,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. 야, 야 들어가.
오케이. 아씨, 들어가기 싫은데.
와 진짜
다시 알려주세요.
들어가.
어, 얘구나.
어, 일단은 너 뭐 들고 있는 거 있어 무기?
흑!
어, 그걸로 싸워 그러면.
어?
<laughs> 싸워라.
A씨! A씨! A씨, A씨, 가만!
어, 너 진짜 약하다.
아니, 사람이랑 이상한 괴물이랑 싸우긴 한데, 지금.
알았어. 핸디캡으로 나 여기 올라가 있어.
어, 핸디캡, 핸디캡. 맞아요. 오!
오, 뭐야? <laughs> 쟤 왜 벽 타? 아, 한 칸 더 세워줄게. 오!
오!
네, 핸디캡으로 이거 아까 보니까 올라와서 봐봐. 아까 보니까 이걸로 한 대 치면은 작아지더라고.
작아진다고?
어. 얘는 이길 수 있을 거 아니야. 어, 뭐야?
왜 이렇게 쪼만해? 얘 왜 이렇게 격타, 근데?
어, 그러게 왜 벽타냐? 이렇게, 이렇게 막아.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이렇게 바뀌잖아.
오. 근데 나 얘한테 한, 한, 한 대 맞고 두 칸 남았거든?
빵,
이 갚아주는 게 맞다고 생각해, 지금?
빵 달라고? 아, 그거 아빠 주는 게 맞는, <laughs> 맞다고 생각하냐고?
어,
아니, 근데 어쩔 수가 없어. 너 SCP 알아? 아, 에스씨피에서는 D계급 애들한테 무조건 장비 이것만 주던데?
몰라.
나는 원작 충실한 것 뿐이야, 그냥.
아니, 밸런스 패치가 리그 오브 레전드네, 여기. 이거 어떻게 싸우라고, 얘랑. <laughs>
얘 죽여서, 어? 여기 탈출하는 게 쉬울 줄 알았어?
들어와, 이 갓나색.
음.
이거 맞아요?
인간은 절대 이 파충류를 이기지 못한다.
그냥 봐도 알잖아 그거는. <laughs>
저 파충류 이름이 뭔지 알아? 공식 명칭?
뭔데?
죽지 않은 파충류래.